에서 정부한테 특히 이제 행안위원들한테 행안위원들이 행안부에다가 자료 요청을 해요. 자료를 지금 서로 짠 듯이 안 주고 있어서 항의 방문하면 좀 나오기도 하고 그게 있었죠. 그 경찰 일일이 신고했던 것이 나오자마자 일제히 입장이 바뀌고 사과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게 더 나올까 봐 아예 자료를 안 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사 관련한 자료 제출을 요구하지만 주지 않는 윤석열 정부. 무엇을 숨기고 싶어서일까요? 뭔가 자료가 나가면 또 공격당할까 봐 막고 있는 걸까요? 특히 대통령실 관련한 자료는 아 일절 안 주고 있어요, 지금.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료를 안 준다는 거는 이거는 스스로 고립을 자초하는 거죠. 이래놓고 유언비어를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은 정보가 없으면 그 정보를 메우려고 해요. 원래 유언비어가 조건 존재하는데 두 가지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하나가 정보의 부족, 두 번째가 일반 국민들의 삶과 밀접한 분야일 것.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가 안 주니까 수많은 상상들이 동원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오는데 마치 그게 무슨 큰 잘못을 한 거냐, 사람들 국민들 사고라도 통제를 하겠다는 듯이 유언비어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니들이 믿을 만한 정보를 제대로 주면요, 사람들 생각 안 합니다. 사람들 게을러요.
예.
유언비어 생각하기도 힘들어요. 바빠요. 근데 정보를 통제하고 정보를 안 주니까 사람들이 그 정보를 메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정보를 메우는 것 자체가 약간 지금 당장의 시간 벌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윤석열이 고무호스 막기 싫어서 그 시-, 순간만 모면하려고 했던 거짓말의 습관이 이런 데서도 이 정부에서도 나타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이 정보는 어쩔 수 없이 공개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지금은 줄 수 없다라고 막을 수는 있겠지만 언젠가는 공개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이 찰나를 막아보고자 하는 짓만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어떤 게 아니라 지침이 내려온 거예요. 지침이 내려와서 자료 주지 마. 조직적으로 자료에 대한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조직적으로. 세월호 사건 때 음모론이 많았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런 이유 때문에 아까 정변 얘기한 것처럼 정보를 갖고 있는, 정보를 쥐고 있는 자들이 정보를 안 주니까 음모론이 난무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당장 욕을 먹더라도 자료를 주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에요. 맞으면은 미리 맞는 게 낫지 한꺼번에 터지기 시작하면요. 그때는 정권이 무너진다는. 어, 결국 이태원 참사 관련한 자료에 대해서 금지령 내려진 걸로 보인다.
결국 그런 거 아닙니까? 세월호 때 유행했던, 유명했던 문장이 하나 있죠. 숨기는 자가 범인이다. 이것은 만고의 진리예요. 세월호뿐만 아니라 모든 사건에 있어서 만고의 진리였, 진리입니다. 지금 마찬가지예요. 떳떳하면 왜 그걸 감춥니까? 숨기는 자가 범인이죠.
그러니까 사고가 터진 순간부터 시작부터 주체가 아니었기 때문에 라는 거, 이 거짓말도 나왔던 이유가 뭔가를 숨기기 위해서인데 본인들 말대로 정말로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면 지금 자료 공개도 본인의 책임이 없기 때문에 투명하게 오픈할 수 있는 겁니다.
행안부만 그런 게 아니라 서울시 같은 경우도요. 일이공 다산 콜센터 신고 접수 자료, 용산구 이태원 세계 음식거리 등의 씨씨티비 자료, 이런 거 일제히 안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 하달돼 있는 거죠. 행안부나 용산구나 서울시나 경찰청이나 이번에 그 일일이 신고했던 그 자료가 나감으로써 숨기려고 했던 게 사실 실패로 끝난 거잖아요. 더 이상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어, 근데 이제 실제 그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맥락 중에 하나가 다시 한번 우리가 복귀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윤석열이 밤새 보고받았다 그랬잖아요. 그 말도 웃깁니다. 밤새 보고받, 잠 안 자고 보고받았을까요? 근데 보고받고도 뇌진탕 이런 소리를 했잖아요. 뇌진탕 보고받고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 이태원 참사는 뇌진탕이 일어날 수 없는 구조의 사건이잖아요. 사람이 누울 수 있고 떨어지는 그런 자, 그런 정도 사건이 아니라, 참사가 아니라 서서, 서서 압사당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여기서 뇌진탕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뇌, 뇌진탕 이런 게 있었겠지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자기 무식 드러내는 거고, 그러니까 자기 아, 앞에 이야기한 거와 똑같은 거예요. 자기가 뭐 없는 정보를 자기가 아는 내용으로 그냥 메운 거예요. 압사. 압사가 생기는 기전은 쉽게 말해서 눌리면서 우리가 숨을 쉬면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이게 흉곽 내에 음압이 유지되기 위해서 갈비뼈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앞뒤로 움직이는 게. 근데 기계적인 힘이 가해져서 앞뒤로 흉곽이 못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흉부, 흉부 안에 음압이 양압으로 변동이 되면서 숨을 못 들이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압사예요. 이렇게 되는 게. 물론 이제 정말 그 강력한 외력에 의해서 이렇게 압궤 손상이라는 것도 압사의 일종이긴 한데, 지금 여기에서 생긴 건 전혀 다른 거라고요. 뇌진탕은 의학적 정의가 뭐냐면 뇌 구조에 이상이 없는, 그리고 일시적인 뇌신경 기능의 약화예요. 이게 뭔 말이냐? 교통사고가 났어요. 머리 아파요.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어서 아무 이상 없으면 아, 뇌진탕입니다. 이렇게 진단이 나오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그때부터는 뇌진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사고가 발생하는 과정에서 머리에 충격을 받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돌아가신 분들 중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뇌진탕이 압사의 원인이라든지 압사의 선행 원인이나 중간 원인이 될 수는 없거든요.
될 수 없죠. 음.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실이에요. 근데 압사? 뇌진탕 같은 게 있었겠지. 뭔가 자기가 뭔가 안다는 듯이. 뭔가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맥락이나 포인트 맞지만 우리가 계속 의심을 하고 있잖아요. 보고 받은 거 맞아?
음.
이 의심도 있기 때문에.
아니죠.
어.
왜냐면 보고를 했으면 저는 그 안에 뇌진탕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어디서 떨어졌다든지 뭐에 맞았다든지, 아 그다음에 뭐 그건 사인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뭐 뇌진탕 같은 것 때문에 사인, 그러니까 일단은 뇌진탕의 사인 자체가 될 수가 없지만 뇌진탕 같은 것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사고는 성격이 전혀 그게 아니잖아요. 사방 세 삼거리에서 사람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가운데 끼어 계시던 분들이 불의의 변을 당한 건데 여기에 뇌진탕이 들어갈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예.
정말로 제대로 된 보고를 받았다.
예.
그러니까 밤새 보고를 받았다는 말이 거짓말이거나 밤새 보고를 받았는데 알코올성 치매 같은 걸로 기억을 못하거나
음.
예.
둘 다 어떤 거든 문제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생겼어요. 우리가 저번에 북한에서 미사일 발사하거나 뭐 어떤 사건이 났을 때 윤석열이 특히 현무 투가 뒤로 날아간 사건이 있잖아요. 이때 윤석열이 지시를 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사실은 윤석열한테 보고되지 않았다는 게 진실로 나왔지 않습니까?
음.
엄청난 어떤 사건이었는데 그리고 윤석열이 진짜로 보고받은 게 맞냐? 그것 때문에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를 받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보고를 했고 윤석열이 지시를 했다 이런 얘기잖아요. 윤석열 지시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라는 의혹이 나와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대통령실 당시 브리핑 한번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서울 이태원 할로윈 행사에서 발생한 다수의 인명, 인명피해 사고를 보고받고 다음과 같이 긴급 지시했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을 중심으로 모든 관계부처 및 기관에서는 피해 시민들에 대한 신속한 구급 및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기 바랍니다. 경찰청, 지자체 등에서는 전국 일원에서 치러지고 있는 할로윈 행사가 질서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행사장에 대한 안전점검 및 안전조치를 신속하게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게, 이게 보면은 참사가 났는데 행사장에 대한 안전점검 및 안전조치를 신속하게 실시하기 바랍니다라는 핀트도 틀렸어요. 이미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해야 될 지시잖아요, 이거. 그, 그 사망하거나 다치신 분들에 대한 조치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좀 엉뚱한 지시를 했는데요. 진짜 의혹은 이, 이, 지금부터예요. 뭐 타임라인으로 한번 볼게요. 이 타임라인 보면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윤석열이 제일 먼저 보고받았고, 그 다음에 행안부 장관이 보고를 받았고, 그 다음에 경찰청장이 보고받은 순서가 거꾸로 돼 있잖아요, 지금. 근데 그러면 여기서 가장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어요. 윤석열이 지시했다고 했잖아. 그럼 윤석열이 지시를 해야 되면 누구한테 해야 되겠어요? 이 사건이 났으면 최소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한테 바로 전화해서 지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시를 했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행안부 장관이 알게 된 건 그 한참 후고, 시간으로 보시면 경찰청장이 알게 된 건 또 한참 후예요. 그럼 누구한테 지시했냐는 거야, 이 조치를. 이거 의문점 들지 않았습니까?
타임라인으로 보면 절대로 맞춰지지 않는 그런 지시 사항인 거죠. 행안부 장관한테 지시를 했다라고 하기에는 시간차가 맞지 않고, 그다음 지시의 내용이 구체적이지 않고.
요거 보세요. 여기, 여기 타임라인 봅시다.
네.
오후 열한 시 일 분에 국정상황실이 윤석열한테 보고를 해요. 윤석열 첫 지시가 나온 게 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 근데 윤석열이 지시를 과연 누구한테 했을까? 사실 여기에 다 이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영 시 넘어서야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한테 보고가 되는데 이게 굉장히 미스테리가 된 거예요. 윤석열 보고 받은 게 맞는지 지시한 게 맞는지가 의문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제 생각에는 원래 있던 타임라인에다가 한 줄만 딱 끼워 넣은 것 같은데요. 열한 시 이십일 분.
우린 지시했다.
음, 그것만 하나 딱 끼워 넣으면 이게 모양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저번에 저 현무투 낙탄 이때도요, 우리가 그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매뉴얼대로 윤석열이 지시한 것처럼 한 것 같은 그런 반응이 나와요. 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 대통령이 지시를 하면 누구한테 했을까? 근데 대통령이 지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은 정말 나중에 알게 되는 게 이게 무슨 조화인가? 그럼 이 사람 누구한테 지시했다는 거야 지금? 당연히 이 사고가 났을 때 윤석열이 지시를 할 때는 대통령실에 지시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실한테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한테 지시를 하는 상황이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이건 없는 사건을 만든 느낌이 좀 들어요.
완전 미스터리네.
그러니까 보고를 받아야 지시도 할 수 있는 건데 보고 주체도 되게 이상하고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 원래대로 하면 지시를 누가 받았는지 사실 가장 간단한 건 장관이잖아요. 장관이나 뭐 이런 책임자들이 아, 이 대통령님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 그래? 즉각 어떤 어떤 조치를 취하도록 하세요 하면 타임라인이 일치해야 맞죠.
그렇죠.
일치해야 맞는데 지금 보면 청장이 안 시간 따로, 장관이 안 시간 따로, 대통령이 인지한 시간 따로. 그럼 뭐 이걸 도대체 이 모든 걸 설명하려면 한덕수밖에 없어요. 뉴스 보고 알았다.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 누구한테 지시했냐? 천공한테 지시했냐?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무부처 장관이나 경찰청장한테 지시하는 게 맞지. 그러면 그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윤석열은 보고받거나 지시한 적이 없다.
없다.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 대통령실이 매뉴얼대로 대통령이 이렇게 지시했다고 답한 게 아닐까라는 아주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때 한번 본인들의 실수해가지고 대통령의 타임라인이 다 드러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지 중간에 껴넣는 이벤트를 작성을 했었어야 됐다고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뇌진탕 이야기가 합리적으로 느껴지지 않으세요? 윤석열이 대충 보고를 받았다고 해도 그 다음날 오전에 현장에 갔을 때 여기 뇌진탕 같은 건 없었나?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대로 된 보고가 없었다고 보는 것이 또 합리적인 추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대로 된 보고가 제대로 된 보고가 있었을 리가 없죠.
박근혜가 일곱 시간 동안 사라졌다가 중대본에 처음 나타나서 한 말입니다. 구명조끼를 입고 있다는데 왜 탈출 못했냐.
그렇죠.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탈출 못한 거야. 그 상황 자체를 몰랐던 거잖아요. 윤석열은 박근혜 판박입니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은. 그리고 현장에 가서는 뭔가 열심히 일하는 대통령처럼 다 물리고 사진 한 방 받고 손가락질하고 지시하는 것 같이 보이고 이런 윤석열 씨 헌정 영상 쇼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식한 이 삼류 바보들을 데려다가 정치를 해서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사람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나라 경제 망쳐놓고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초래한 레고랜드 사태로
좀 미안하게 됐고요.
외교 안보 뭐 전부 망쳐놓고
사십팔 초 동안 선체로 인사를 나눈 게 일 대일 회동의 전부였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국민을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그 정부의 존재 이유가 있는 것인데
경찰이나 소방 인력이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이 정부는 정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안 들리는 것에 책임져야 할 사람의 첫 번째와 마지막 책임은 뭔가요?
아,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갑잖습니다. 어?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무식한 이 삼류 바보들을 데려다가 정치를 해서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사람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나라 경제 망쳐놓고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초래한 레고랜드 사태로
좀 미안하게 됐고요.
외교 안보 뭐 전부 망쳐놓고
사십팔 초 동안 선체로 인사를 나눈 게 일 대일 회동의 전부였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국민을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그 정부의 존재 이유가 있는 것인데
경찰이나 소방 인력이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이 정부는 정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안 들리는 것에 책임져야 할 사람의 첫 번째와 마지막 책임은 뭔가요?
아,
네?
아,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가짠습니다.
가짜
어?
아니, 근데 주사파가 대통령실에 있는 것 같아. 이 사진 이거 있죠. 이거 이 사진. 이거 김정은 사진 찾아보면 이거 많이 씁니다.
지도자의 리영들이.
어, 맞아요. 저, 저 사진 볼 때마다 그게 생각나요. 예전에 그 김정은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사진.
음, 그렇네요.
어, 이게, 아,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이, 이 사진을 공개한 사람이 그쪽 팬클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 정말.
저 쇼츠에 정말 요약이 잘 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민주당에서 만든 건데 많은 분들이 공유해 주시고 보면 볼수록 진짜 너무 두 번 보니까 두 배로 화가 나네요. 분노합니다. 지금의 이 분노가 그 사상자들의 처리하는 과정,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장례 치르고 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정부의 태도 때문에 그 외신을 통한 분노의 게이지가 정말 상승하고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됩니다.
참 진짜 삼류 바보들을 데려다가 지금 미친 짓 하고 있는 정권이 누굽니까 이게. 정말 가짜습니다.
아니, 저는 저 영상 보면 무서워요. 왜냐면, 어, 이 경찰이나 소방 인력이 투입돼서 해결됐었던 일이 아닌 것 같다. 책임이 없다. 그 말은 뒤집어 놓고 보면요. 다음에 또 그럴 수 있다예요.
참 정말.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어도 우리는 어쩔 수 없으니까 잘 가세요. 뭐 이런 거예요.
에... 그러니까 좀 표현이 이상하긴 한데 정말 대단한 놈 하나 나온 거예요. 나쁜 의미로요. 그냥 이 분노 때문에 이런 얘기 꼭 하고 싶은데 돌대가리 하나 지금 대통령실에 앉아 있는 겁니다. 심지어 지시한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불분명해요 지금. 잘 생각해보면 옛날 같으면은 저 말을 그냥 속아 넘어갔거든요. 그 서마, 속아 넘어간 시대의 사람들이 지금 윤석열 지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하나 마, 이야기를 들어보면 맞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실이 지시한 거 맞습니까 진짜로?
대통령이 가장 먼저 알았다는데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을 너, 당신이란 사람이 책임이 면해지지 않아요. 체계가 무너지고 시스템이 무너졌는데 그 다음에 행안부 장관이 알고 그 다음에 경찰청장이 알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정권입니까? 대통령실 책임을 피하면은 행안부는 이재명 겁니까? 경찰청은 민주당 거예요? 뭐 이런 또라이 같은 것들이 정권 잡아가지고 부끄럽지도 않게 최소한 이런 짓은 전두환 때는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런 걸로 국민 속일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안전을 중시하는 사고는 버려라. 유월 이십이일 윤석열의 입에서 나온 말 주워 담지 않으면 이런 사고 계속 납니다. 이번에 예산안 보셨죠? 안전예산 같은 거 싹 깎아버리잖아요. 그게 굉장히 빠른 시간에 터져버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이면 좋을 텐데, 뭐 대통령이 안전을 중시하는 사고를 벌여라. 그 한마디가 무슨 영향이 있겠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천구백사십 년대에 독일이 러시아, 소련을 침공할 당시에 스탈린이 일 호 명령이라는 걸 내립니다. 그 일 호 명령이 뭐였냐면요, 독일군의 도발에 넘어가지 말라였어요. 그 명령 한 줄 때문에 소련이 나라의 전, 절반이 불바다도, 불바다가 되도록 독일로부터 방어를 못했어요. 왜? 공무원의 특성이 그래요. 가장 높은 곳에서 지시 혹은 가이드라인이 그렇게 내려왔는데 그걸 어떻게 어깁니까? 이태원에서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지자체에서 광고까지 다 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안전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야, 안전을 위해서 조치하면 관광객들이 싫어하는데. 대통령 말씀 못 들었어? 안전을 위한 조치는 관료적 사고되잖아. 스스로 얼어붙어버려요. 다른 원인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한데, 그 말 한마디, 대통령이 공식적인 석상에서 하는 그 말 한마디의 위력은요, 나라 방향 전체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필요한 거고 중요한 자리라는 거죠.
그렇죠.
자, 좀 전에 보셨던 쇼츠는 델리민주, 민주당 공식 유튜브 채널에 가면 있습니다. 잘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